페어라, 우리 페어리, 페어라, 페어. 베베야, 레오, 베베, 형아랑 뭐 보고 있어? 레오야, 베베 형아랑 뭐 하고 있어요? 응? 베베 형아랑 뭐 하고 있어요? 우리 이쁜이는 어디 갔어? 나나, 나나공주, 나나공주 여기서 뭐 하고 있어요? 베베야. <laughs> 어디 갈 거야? 네 맘 들어가, 들어가. <laughs> 난나? 난나? <laughs> 왜 그래, 나나 오빠한테? 응? 오빠한테 왜 그래? 나나, 오빠한테 왜 그래? 응? 올라가서 타야지. <laughs> 이리 와, 나나. 이리 와야지. 이리 올라와. 이리 올라와. 그래. 올라가.
<laughs> 나나 올라왔어? 나나 올라왔어요? 응? 올라왔어? <laughs> 우리 레오는 주무시나? 레오 주무셔? 레오야, 자고 있어요? <laughs> 우리 나나공주! 누나공주, 여기 주무시고 있어? 누나공주, 코 잘 거예요? 응? 응? 베베 왔네?